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자꾸 저를 따라다니는 동생을 만났어요. 하루 종일 쫓아다니는.
카메라 왜 켰어? 뭔 또 혼자.
뭘 켜?
너 촬영 끝났어.
그건 네 촬영이고.
뭐 하는 거야?
뭘 뭐해 하루.
어, 가. 끝났으면 오빠 이제 필요 없어.
나도 필요 없어. 아니 그러니까 나도 할 거 하고 갈게.
가라고.
나도 지금 가야 돼.
뭐?
사무실 가야 돼. 오늘은요 여러분들, 하루 종일 저만 따라다니는 여사친 드디어 제가 잡았습니다.
누구야? 그게 나야?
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오빠가 좋으면은 좋다고 얘기를 해줘. 아니 지금 아직 아직 아니야. 아 지금 좋다고 하지 마. 지금 좋다고 하지 말고, 오빠가 좋으면 정말로 오빠한테 관심 있으면 고백을 하든가 뭐를 해. 어차피 깔 거지만. 알았지? 그러니까 지금은 대답하지 마. 지금은 대답 지금은 대답하지 마.
어차피 까일 거지만은 뭐야?
아무튼 지금은 대답하지 마.
그럼 언제 해야 돼?
조금 있다가 해. 조금 있다가.
언제?
지금 대답하면 안 되잖아. 근데 잘 봐. 왜 너 컨텐츠를 찍는데 나를 불렀어?
그럼 누구 불러?
어?
그럼 누구 불러?
아니 너 컨텐츠 찍는데 왜 나를 부르고 자꾸 오빠랑 만나고 싶어? 어?
오빠밖에 없잖아.
뭐만 하면 오빠를 찾고 뭐만 찾, 찾, 어 내가 제일 뭐라고?
오빠가 제일 착해. 아, 착하대. 친해. 친해. 친해.
어 뭐만 하면 나를 부르고 뭐만 하면 나를 찾고.
친하다고, 제일.
이게 좋아하는 거야? 나는 이게 진짜 궁금해. 왜냐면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줘야 돼서 오빠한테 관심이 있는 거야? 아니면 오빠를 좋아하는 거야?
오빠 거울을 봤으니까.
거울 봤는데 왜?
어?
거울 봤는데 왜? 응? 아니 뭔지 정확하게 이제 사람들한테 좀 얘기를 또 해줄 필요도 있고, 오빠한테 관심이 있는 거야. 뭐 뭐야?
없어.
왜 아까 점심까지 사줬어? 십만 원어치?
내 컨텐츠니까. 내 컨텐츠 찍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라.
그럼 다음에 오빠가 사. 내 컨텐츠, 내 컨텐츠 찍을 때 오빠가 사.
아 그건 그건 안 돼. 네 콘텐츠인데 내가 왜, 왜 그래?
그래, 근데 뭘. 그래서 내가, 찍- 내가 샀잖아.
어 아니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 왜 오해를 해.
그러니까 이런 콘텐츠를 이 새끼가 자꾸 야,
오빠가 이러니까 연애를 못하지. 이렇게 오해하고. 조그만 거에 설레고, 조그만 거에 어, 얘가 나 좋아하나? 딱 연애, 연애 못하는 것들이 꼭 이렇게, 아, 이거 내가 좋아하나? 어, 남자가 나 좋아하나?
이, 지금 연기한 거야? <laughs> 야, 이 새끼가 연기를 연기 대충 하네?
<laughs>
어? 왜 자꾸 오빠를 만나려고 하고. 자, 오빠 얘기를 먼저 들어라. 지금 비 오는 거야. 내 노트북 다 젖네. <laughs> 지금 이 씨뱅 거. 비 오는 거야? 내 노트북이 다 젖잖아 지금. 어, 야, 일단 노트북 젖어도 돼. 내 노트북 어, 어차피 가방에 넣어놨으니까 네 가방에 좀 올릴게.
저도 지붕으로, 네.
그러니까 오빠를 어디까지 좋아하는 거야?
어디까지?
어, 어디부터 어디까지 오빠가 좋은 거야?
어디부터 어디까지?
그거를 <laughs> 일로 와.
여기부터 여기까지. 아, 왜?
꼴방, 꼴방한테 가자. 야, <laughs> 참,
여기부터 여기까지. 머리카락 한 두 가닥 정도.
거기 흰머리 많지 않아?
어, 두 가닥 정도.
어, 그러니까 왜, 어, 잘 봐. 어떤 고민이 있으면 오빠한테 전화하잖아.
아, 일 고민이니까 오빠한테 전화하지 누구한테 전화해?
맞지? 그래, 오빠한테.
뭐 상준이한테?
아니, 그러니까 오빠한테 전화해서 이것저것 뭐 자주 대화도 하고 많이 하잖아.
응, 응.
맞지? 그리고 뭐 이것저것 하면 오빠를 자주 만나려고 하잖아. 그리고 오빠 만나면 어 이것도 뭐야 지금?
뭐.
뭐 오빠랑 뽀뽀하고 싶은 거야?
아!
아니 뭐를 자꾸 주댕이에다가.
어디서 나오는 자신감이야.
아니 자신감이 아니라 오빠를 만날 때 한, 야, 손, 손, 이, 어.
어? 이 면상태기로 지금 무슨 자신감이야.
아니 오빠 왜 이렇게 오늘 또 이쁘게 하고 왔어?
내 브이로그 찍는다 하니까.
어?
내 브이로그 찍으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빠를 만나니까 다 이렇게 준비를 한 거 아니야.
아, 적당해.
맞지? 입술에는 왜 이걸 발랐어?
원래 발라요.
되게 좋아? 되게 좋아? 아니 진짜 정식으로 고백을 하면 오빠는 생각을 해본다니까?
<laughs> 생각을 해본다고?
어. 정식으로 고백을 하던가. 아니 진짜로. 나 왜냐면은 내가 이걸 컨텐츠를 아까 네 거를 찍다가 끝나면 이걸 한번 물어보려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
뭘 물어보냐고요.
어?
뭘.
아니 그러니까 얼만큼 좋은 거야? 어?
말했지, 요만큼.
아씨, 손 치워라.
요만큼.
죽여버리면.
오빠의 이 흰머리만큼.
야, 손 치워라.
어?
어.
흰머리만큼. 얼굴 왜 빨개져요?
그러니까 아니 빨개진 게 아니라 나 원래 홍조기가 있잖아.
네? 홍조기? 홍조 먹어?
응.
홍거.
그러니까 잘 봐. 그러면은 오빠를 일주일에 한 몇 번 정도 만나냐? 한 세 번은 만나지 않냐?
두 번밖에 못 만나지.
요즘에 오빠가 바빠서 그랬고, 안 바쁠 때는 한 세 번도 만나고, 너 고민 상담 들어줘야 되고, 너 새벽에 오빠한테 전화하면은 또 그거 상담 한 번도 한 적 없어요?
내가 언제 새벽에 전화했어?
솔직하게?
언제?
한 번도 안 했어요?
카톡은 했지.
카톡 했죠? 그러니까 오빠한테 연락하면 또 오빠는 그거 상담해줘야 되고, 맞지?
응. 상담이라고 할 것까지가 없는데? 그냥 어, 오빠 이거 어떡해? 그거잖아.
그러니까 그런 연락이라도 새벽에.
아, 좀 착각 좀 하지. 일 때문에 그럼 연락하지. 그러면은 안 해?
아니
누구한테 그러면 오빠가 대표인데 누구한테 하냐고.
아니
그럼 뜬금없이 상준이한테 하냐?
상준이한테 물어볼 수도 있지.
걔가 뭘 알아.
왜 몰라?
먹는 것밖에 모르지 걔가 뭘 알아.
상준이가 대표인데 왜 몰라? 그러니까 왜 오빠가 또 이 포니테일 머리 좋아한다니까 또 맨날 만날 때마다 이 머리 하고 나와. 아니 야, 뭐 어떻게 해줄까? 오빠가 어떻게 해줄까? 아니 진짜로 나
그냥 가만히 입 좀 다물고 있어. 뭘 어떻게 해줘. 그 입 좀 닥치고 계세요. 네?
아니
착각하지 말고 입 다물고 있어.
오빠가 뭐 어떻게 해줄까?
네? 입 다물고 있으라고.
어, 아 뽀뽀해달라고? 어?
입, 아!
알았어, 일로 와.
입 다물고 있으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기를 한번 진지하게 너도 해봐. 잘 봐. 뭐 오빠
아니, 말도 안 되는 걸 왜 찍는 거예요?
내 콘텐츠는 원래 말이 안 돼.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다 도망가고 구독자 다 빠져. 진짜로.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재밌는 거 좀 올릴 테니까 구독자, 구독자 다 빠져 지금. 다 빠지고 다 도망가. 유튜브.
재밌게 좀 찍어.
요즘에 그러니까 오빠가 새로운 거를 좀 이것저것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 기획하는 게 조금 몇 개 있어. 그것 때문에 아직
뭐가 있어?
그냥 이것저것 기획하는 게 조금 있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이 신경을 못 썼는데 다시 이제 유튜브 내 것도 하면서 신경을 쓰면서 다시 해야지. 근데 이 얘기는 지금 별개고 내가 궁금한 거는 이제 너에 대해서 궁금한 거야. 잘 봐. 너 지금 다리 왼쪽으로 깠잖아. 나를 보면서 깠잖아. 어? 맞지? 이것들이, 이런 것들이 원래 나는 반대로 난 절로 깠어 다리를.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 자체가
오빠가 이러니까 연애를 못 하는 거라니까. 헛다리 좀 짚지 마. 어?
나 헛다리 잘해. 나 축구할 때. 아니 헛다리를 내가 왜 짚어? 축구할 때만.
아니, 이놈의 조동아리 진짜.
어.
어?
그러니까 뭐 얘기를 한번 해봐. 그냥 너의 얘기를 해봐.
어떤 거요?
오빠에 대해서 솔직하게 뭐 어느 정도의 감정이 있고 몇 프로인지 그래야 오빠도 조금 마음을 열잖아. 사실은 맞잖아. 이거 맞잖아.
닫혀 있어 지금은?
지금, 지금은 사실 나는 이제 여자 만날 생각이 없어서 좀 많이 닫혀 있는데 저 웃어? 야, 저 웃어?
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어.
만날 수 있어요?
누구? 너가 나를?
여자들을?
내가?
네.
어, 난 만나려면 충분히 만나지.
<laughs>
왜냐면은 비웃어?
아니요.
이 새끼가 장난치나. 오빠에 대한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을 좀 여기다가 해봐. 뭐 어떤 마음으로 오빠에 대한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그런 얘기들을 좀 해봐.
오빠에 대한 마음? 어, 잘, 아니, 이런 것 좀 하지 마, 진짜.
어딜 만져? 허벅지를 왜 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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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것 좀 하지 마.
스킨십. 이거 봐요. 여러분들 이게 스킨십을 아, 이러니까 내가 오해를 안 할 수가 없어.
아!
자, 오빠에 대한 얘기 이제 편하게 해봐.
코딱지 좀 그만 봐. 어? 이게 하고 싶은 얘기다. 아! 제발 나이 먹고 코딱지 좀 그만 봐.
야,
이게 오빠에 대한 마음이다. 코딱지 그만 파고. 그래, 방구는 안 낀다. 코 좀 그만 파.
오빠에 대한 생각, 오빠에 대한
오빠에 대한 생각, 코 좀 그만 봐.
개소리 하지 말고, 야, 오빠에 대한,
아, 제발 진짜 코 좀 제발 그만 봤으면 좋겠어. 시도 때도 없이 코 파고 있어.
오빠에 대한, 오빠에 대한 감정. 이거 어차피 내가 편집해서 다 안 쓸 거야.
오빠에 대한 감정.
네 얘기는.
코 좀 안 봤으면 좋겠어.
네 얘기는 편집해서 다 날려버릴 거야. 야, 오빠에 대한 감정, 뭐 이런 것들. 오늘 왜 이렇게 냄새가 좋지? 오빠 만난다고 또 향수 뿌린 거야?
향수 저는 항상 뿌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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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씨.
<laughs>
안과 가야 되겠다. 아우, 눈, 눈 다 나갔다.
아, 갑자기 다가오세요.
아우, 눈 다 나갔네, 씨.
오빠도 냄새가 좋은 것 같은데?
뭐,
음.
난 원래 향수를 뿌려. 오! 아,
쥐젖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스킨십, 스킨십. 아, 지젖이야, 이거.
쥐젖.
뭐 요즘에 뭐 조그만 거 났어.
쥐젖이 왜 이렇게 많아요?
요즘에 났어. 피부과 가서 이거 다 제거해야 돼.
여기부터 좀 제거하세요.
요즘에 골프 치고 이래가지고 <laughs> 얘가 갑자기, 얘가 갑자기, 얘가 갑자기 여기 지적 공격을 해가지고, 아우, 칼말이 싹 달아났네.
<laughs> 여기도 괜찮, 여기 곰보부터 제거해주세요.
<laughs> 야, 죽여버릴까 보다. 야,
아니, 향기를 맡으러 갔는데 이제 쥐젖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동글, 냄새 쥐젖 같아.
냄새 어때? 냄새 어때? 지적 같아? 이 새끼 욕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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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십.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스킨십을 하냐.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오빠를, 이, 너가 좋아하는 감정, 이런 것들 있잖아. 어? 조금, 오빠는 조금 내려놨으면 좋겠어. 이건 오빠가 마음을 열 때까지. 어?
알았어, 내가 포기할게.
알았지?
포기할게.
너도 그러고, 자몽이도 그러고, 너무 오빠를 좋아하니까, 뭐, 나 어떻게 해야 되냐? 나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돼? 둘이 치고받고 싸워!
오빠만의 착각이야, 오빠만의.
야, 둘이 치고받고 싸우라고.
우리가 뭐가 아쉬워서 오빠를 두고 치고받고 싸워.
둘이 치고받고 싸운 다음에 이긴 사람이 나 가져, 그럼.
어?
둘이 치고받고 싸워봐.
그냥 자몽이한테 양보해줄게.
<laughs> 야, 씨.
오빠, 그냥 자몽이 가지라 그래.
어, 어.
나 안 싸워. 포기.
난, 아.
자몽이 건네줄게.
아.
나는 별로 싸우고 싶지 않아.
오빠 그만 좋아하고.
알았어.
알았지?
포기할게. 적당히 포기할게. 어.
그래.
너무 잘생겨서 포기해야 돼.
그건 맞아.
어.
오빠 생일날 너가 우리 집 앞에 찾아와서, 맞지?
찾아왔다고?
너가 집 앞에 오지 않았어?
아, 그때 촬영 때문에, 일 때문에 갔나?
아니, 뭔 소리야. 너가 어머님이 미역국을, 너가 나한테 미역국이랑 잡채랑 갖다 줬어, 안 갖다 줬어? 오빠 생일 때.
아, 그럼 갖다 줬지.
인정하지?
근데 생일날까지는 안 왔어.
생일날 왔어.
생일날 아니라니까.
뭔 소리야. 생일날 왔잖아.
생일 다음 날인가 그랬어.
생일날 왔어. 너 왜 기억이 안 나는 척을 해?
전, 전날인가? 생일 전날인가 다음 날.
아, 얘가 꼭 이래.
생일 전날이었어.
네가, 네가 꼭 이런다고. 미역국을 갖다 줘서 잡채랑.
엄마가 오빠를 좋아해.
뭐?
엄마가 오빠를 좋아해.
어, 어머님이, 어머님이 왜?
이제 같이 영상 찍고 많이 또 뭐 반찬도 줬잖아, 오빠.
어.
어, 오빠 혼자 사니까.
반찬도 주고, 김치도 주고, 어, 김치도 주고.
그것도 회사 대표라고 또
뭔 대표야? 대표가 어딨어, 여기에. 그리고, 근데 잘 봐라. 이런 것들이, 아니, 어머니한테, 어, 어, 아니, 어머니한테는 그렇게 얘기 못 하는데, 잘 봐라.
우리 엄마한테 가서 그렇게 얘기해봐. 대표 어딨어? 대표가 가서 얘기해봐. 어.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너가 어머님한테 오빠 챙겨야 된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고, 이런 것, 이런 게 있으니까 너가 맨날 이제 어머님이
오빠가 내 동생이랑 하루 차이 났어, 생일이.
뭐라고?
내 동생이랑 <laughs> 생일이 하루 차이가 났어. <laughs> 지금 생각 십사 일.
난 십사 일이야.
내 남, 내 남동생 십삼 일.
어, 이거 편집할게. 이걸 <laughs> 편집하고 너가 나 좋아하는 것만 나갈게. 알았지?
미쳤어?
<laughs>
와, 진짜 도라이 아니야.
내가 그래서
아, 듣고 싶은 것만 듣지 마. 오빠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지 말고 듣고 싶은 것만 듣지 마.
아니 아니 알았어. 그래서 그 네가 우리 집 앞에 찾아와서 미역국이다 하고 줬잖아.
기억 왜곡하지 말고.
줬어 안 줬어?
좋죠.
생일 선물로 골프복도 사줬어.
아, 그런 것까지 얘기한다고?
어, 왜? 아, 다 얘기를 해야지. 골프복 사줬잖아. 육십만 원짜리. 맞지?
내가 육십만 원이 없는데 뭐 육십만 원.
<laughs> 야, 좀, 너 좀 포장해 주려고 그러다 실패했다.
<laughs> 아, 진짜 말.
어, 아무튼 골프복 위에 것도 사주고, 응.
아, 육십만 원이 무슨 소리예요.
아무튼 이런 증거들이 여러분들,
어, 오빠가 잘해주니까 이제 고마움의 표시지. 우리 엄마도 그렇고.
이런, 이런 증거들이, 그러니까 너가 나를
응. 내가 엄마한테 오빠 욕을 안 해서 그래. 오빠 욕하면 제대로 해- 하면 이제 오- 엄마가 이제 <laughs> 엄마가 이제 그런 것도 안 해주고 그럴 텐데.
영상 끌게요.
오빠 혼자 살고 그러니까 물어봐.
어, 그리고 어머님한테 집에 반찬이 좀 이제 없다고 <laughs> 말씀 좀 드려줄래?
야, 오빠가 해먹어.
알았지? 어. 그럼 영상 끌게요.
무슨 진짜 미쳤어.
<coughs> 영상 끄고,
결국 반찬이었어?
어,
영상 킨 이후 반찬이었어?
어머님 반, 밑반찬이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밑반찬 떨어졌어?
네, 부탁 좀 드릴게요.
아,
장난치는 거고, 이건 내 이제 장난이고, 어머님한테 너무 고마우니까 나도 이제 뭐 과일이라도 한번 사다 드리고 해야지. 그러니까 너는 오빠를 너무 좋아하는 감정 이런 거는 조금 오빠는 좀 부담스러우니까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그만 따라다닐게. 그만 따라다닐게.
어, 그만 좀 따라다니고 알았지?
어.
표정 왜 이래? 똥 씹었냐?
그만 따라다니.
표정 똥 씹었냐?
그만 따라다닌다고.
어. 그리고 어머님 반찬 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반찬 없을 거야, 이제.
왜?
없을 거야.
아, 알았어.
어, 없을 거야.
잘못했어. 사과할게.
어, 어.
사과할게. 이 영상 안 쓸게. 알았지? 이 영상 안 쓸게. 알았지? 사, 아, 어.
못돼 처먹어가지고 맨날 욕할 거야.
알았어. 사과할게.
엄마한테 가서.
어머님 반찬 부탁드리겠습니다.